네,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이십오 분. 자, 여기는 이제 백련산, 예, 백련산, 예, 녹번정입니다. 녹번정, 백련산 녹번정. 사실은 여기 정자 이름이 공식적으로는 없는 것 같고요. 예, 표시가 없어요. 근데 제가 매번 뭐 이름 모를 정자 이렇게 표현할 수 없는 것이라서 녹번정이라고 이제, 아, 여기 백련산 전망대구나. 백련산 전망대. 그냥 녹번정이라고 저는 부릅니다. 예, 이건 새까만 색이고 해서 우리나라 사람들 전통적인 그 감각하고 좀 안 맞는 점이 있는가 봐요. 그래가지고 여기를 뭐 이상하게 했다 해서 그런 불평도 있다고 합니다. 여기 이제 백련산 정상 은평정까지는 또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가야 되지만 어쨌든 상당히 올라온 셈이죠. 예, 여기가 이제 쭉 둘러보겠습니다. 저쪽이 안산이고요. 그 다음에 남산이 저 멀리 보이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인왕산, 예, 인왕산입니다. 인왕산. 인왕산이, 예, 인왕산이 이쪽은 주능선이 아니고요. 이쪽은 이제 부암동 쪽. 예, 아, 주능선 개념, 개념의 문제인데 주능선인 것 같긴 한데 이쪽은 부암동 쪽이다. 부암동. 저 항상 이제 이쪽에서 보면 인왕산 북악산 쪽으로 해가 뜨는 걸로 봐서 저쪽이 동쪽이라는 얘기죠. 정면에 보이는 게 세한 숲속마을이고 그 앞이 이제 동부, 저쪽 일 단지, 이 단지. 예. 그렇죠. 인왕산이 에, 에, 지금 정면 저기 이 저 세한 숲속마을 우측 요 타워 저기 저기가 정상인 것 같습니다. 아무리 봐도 예, 저희가 정상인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작은 봉우리고 여기 정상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이 이제 북한산, 예, 북한산 보현봉, 보현봉인데, 그죠? 예, 이 독립적으로 이렇게 튀어나온 데가 보현봉, 그 다음에 저 먼 데가 문수봉. 문수봉이 훨씬 더, 더 뒤고 더 높은 거죠. 그 다음에 비봉, 향로봉, 요 마지막에 족두리봉. 예, 족두리같이 생겼네. 예. 예, 여기 이제 진로 아파트 산 밑에, 여기 그러니까 북한산의 끝자락이죠. 그러니까 아주 바깥으로 튀어나온, 예, 홍원 일동 그 계곡을 둘러싸고 있는 끝자락이고요. 예, 진로 여기 앞에 이편한 세상, 대림, 저게 힐스테이트 녹번, 여기 힐스테이트 녹번역. 예. 예, 여기가 녹번 고개니까, 에, 이 센트레빌까지는 홍제동이든가 뭐 그렇고요. 예, 여기서부터는 아, 홍제동, 예, 서대문구 홍제동, 아 홍은동, 홍은동. 예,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은평구입니다. 은평구. 예, 지금 이제 은평 둘레길 이십사 킬로미터짜리 또 조만간 이제 한번 쭉, 예, 걸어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요. 은평구도 한번 더 탐험을 해봐야죠. 예, 여기가 힐스테이트 녹번역이고요. 여기가 이편한 세상 뭐, 뭐 무슨 무슨 아파트인데요. 요 일대가 이제 그 녹번역 중심으로는 가장, 아, 녹번역에서 가깝고, 어, 새 아파트들이죠.
에, 최근에 이제 그 백련산을 아침에 이렇게 잠깐 잠깐씩 예, 들리려고 하는데요. 예, 한번 예, 오늘은 이제 모처럼 오랜만에 또 녹번정에 찾아왔고, 어, 또 저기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고 어, 잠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글쎄 요즘 뭐 미세먼지 때문에 에, 걱정들을 많이 하긴 하는데 아, 어쩔 수 없는 거죠 뭐. 예. 자, 또 이제 예, 오늘은 은평정까지 갈 계획은 없는데요. 어, 하여간 그쪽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